여러분, 오늘도 북튜브 채널 써니피디아에 잘 오셨어요. 저는 써니피디아 주인장 북튜버 써니고요. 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써니의 독서법 프롤로그 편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은요, 드디어 프롤로그 편에 이어서 본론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. 어떻게 하면 노잼 필독서, 너무 어렵고 딱딱하고 음, 재미없어 보이지만 너무나 중요하고 꼭 읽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책들을 남들보다 더 빨리, 많이, 효율적으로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가, 아, 노잼 필독서들을 잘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써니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볼 거예요. 여러분, 어, 집중해주세요. 지난 시간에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관심사는 문학 그리고 비문학 서적들 중에 비문학 서적이다. 저자의 핵심적인 주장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비문학, 특히 사회과학 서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 우리가 처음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? 바로 여기서 써니의 독서법 제일 원칙이 도출됩니다. 바로 결론부터 읽어라. 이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. 결론부터 읽어라. 어, 책은 뭔가 이렇게 딱 사면 처음부터 읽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고정관념이 있잖아요. 음, 대개는 그렇게 읽으실 거예요. 처음부터. 어, 차근차근 읽으실 테지만 사실상 처음부터 순서대로 읽어서 재밌는 책은 소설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 말인 즉슨 우리는 약간 다른 시각으로 이런 비문학 서적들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어떻게 이 사건 전개가 돼서 어떤 결론이 나올까 이걸 궁금해하면서 읽는 게 아니라 결론을 이미 안 상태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, 어떻게 그런 결론을 도출하는지, 그 과정이 합당한지, 논리적인지 이거를 봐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책의 결론이 책의 어느 부분에 있어요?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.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책의 결론은 두 군데에 있어요. 뭔지 궁금하시죠? 음, 책의 두 부분에 집중을 해야 돼요. 아, 끝에만 볼 게 아니라 초반 도입부 같이 봐야 돼요. 음, 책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, 네이밍은. 근데 뭐 프롤로그, 에필로그 이렇게 네이밍이 됐을 수도 있고, 혹은 들어가는 말, 나오는 말 이럴 수도 있고요. 혹은 진짜 서론, 결론 아, 이렇게 정석적으로 네이밍이 됐을 수도 있어요. 중요한 것은 어, 챕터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잖아요. 이 책에서.
처음 도입부에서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가, 우리는 이런 문제 이슈에 대해서 천착해서 들여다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힌트를 주는 도입부가 있고, 바로 중간에 그 방대한 양을 건너뛰고 넘어가서 나오는 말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바로 건너뛰어서 그 부분을 봐야 한다는 거죠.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책을 어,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부분들을 파악하면서 읽기 전에 책 전체에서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가, 어떤 말을 할 것이냐, 이거를 미리 알고 들어감으로써 좀 더 효율적으로 독서를 할 수 있어요. 좀 더 수월한 이해를 위해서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음, 우리가 어, 나무가 무성하게 우거진 거대한 밀림숲을 헤쳐나가야 하는 상황에 있다고 가정해보죠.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? 음, 빨리 헤쳐나가야 되니까 드립다 나무 사이로 발걸음을 내딛는 것일까? 아니죠. 우리는 나무 사이로 드립다 그냥 <laughs> 아무 준비 없이 나가기보다 숲 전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내려다봐야 돼요. 음, 드론을 하늘에 띄워가지고 조감도를 먼저 그려야 한다는 거죠. 그래야 우리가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지름길을 찾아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. 바로 이렇게 드론을 띄워서 조감도를 그리는 과정이 바로 우리가 책의 결론, 책 전체를 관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저자의 핵심적인 생각을 파악하는 그런 과정이다. 이렇게 비유할 수 있어요. 숲 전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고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나무 사이로 뛰어들어봤자 길 잃고 미아가 되기 십상이죠. 우리가 좀 더 현명하게, 지혜롭게, 그리고 안전하게 숲 전체를 관통해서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숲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어야 한다. 그게 바로 책 전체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과정과 같다라는 거죠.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이 책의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생각 혹은 책의 주제를 뭔가 고정불변의 진리라든가 혹은 우리가 수용해야 할 객관적인 팩트라든가 이렇게 무비판적으로 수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우리는 굉장히 의심스러운 눈으로 비판적인 사고를 장착하고 읽어야 돼요. 어, 이 책의 저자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? 어, 사실이야? <laughs> 이런 뭔가 음, 어, 매의 눈을 하고 이 책을 읽어야 된다. 그게 바로 올바른 책 읽기의 시작이다 라는 거예요. 어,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답정너다. 답은 이미 정해져 있고 난 그걸 알고 있어. 어, 너가 똑바로 얘기하는지 보겠어. 너가 들고 있는 근거가 제대로 된 것들인지, 그리고 너의 논리가 합당한지, 그리고 믿을 만한 사례들을 들고 있는지, 이것들 내가 지켜볼 거야. 이런 <laughs> 마음으로 책을 봐야 하는 거죠.
어떻게 생각하면 좀 더 쉬울 것 같냐면, 어, 책 하나를 하나의 논문이라고 생각하면, 음, 좀 더 와닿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논문은 길이가 짧잖아요. 이런 노잼 단행본에 <laughs> 비하면 짧잖아요. 이게 너무 두껍잖아요. 하지만 우리는, 음, 구조는 똑같다고 보면 돼요. 어, 논문의 구조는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간단하죠. 이 책도 마찬가지예요. 서론과 본론과 결론으로 나뉘어져 있다. 우리가 논문을 읽을 때처럼 논문 초록에서 일단 논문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고 어떤 결론이 도출되는가를 알고 들어가는 것과 같이 이 단행본, 이런 서적을 읽을 때도 우리는 서론과 결론부터, 어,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부터 읽은 다음에 책에서 어떤 주제로 어떤 논의를 할 것인가, 그리고 결론은 어떻게 도출되는가를 미리 알고 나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게 빠르다. 우리가 이 어마어마한 정보의 홍수 속에 빠져서 익사당하지 않기 위해서 거대하고 무성한 이 숲을 안전하고 빠르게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서론과 결론을 통해서 이 책의 어, 전반적인 내용을 미리 파악하고 들어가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책을 읽기 전에 먼저 결론을 파악하고 나서 우리가 해야 할 작업은 무엇일까? 이거는 다음 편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어, 슬기로운 독서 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시간에 볼게요.